네, 고쟁이 오백구십이 번입니다. 일부터 구까지의 자연수가 하나씩 적혀있는 아홉 장의 카드 중에서 세 장을 뽑아서 자, 일렬로 나열을 할 겁니다. 자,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세 자리 자연수의 개수를 구하세요 라고 했네요. 자, 각 자리 수 중 어떤 두 수의 합도 칠의 배수가 아니다. 그래서 어떤 두 수도요. 그럼 일부터 구까지 수를 분류를 해볼게요. 자, 칠로 나눠서, 칠로 나눠서 나머지들을 같은 것끼리 묶으면, 자, 나머지가 일인 녀석은 일, 그 다음에 팔, <clears throat> 이걸 에이 원이라고 그럽시다. 그 다음에 에이 투는요, 나머지가 이가 되는 녀석은요, 이하고 구가 되겠지. 자, 나머지가 삼이 되는 녀석은 그럼 삼 하나밖에 없겠네. 그 다음에 나머지가 사인 녀석 역시 사 하나 있고, 오인 녀석은 오 역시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육인 녀석도 육 하나 있고, 칠인 녀석도 뭐 칠 하나밖에 없습니다. 그죠? 이렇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섯 건으로 풀어볼 거예요. 아니다 라고 했으니까 칠의 배수가 되는 것을 먼저 구해볼게요. 어떤 수를 뽑아오면 칠의 배수가 되냐면 에이 일하고요, 에이 육 있죠. 여기에 있는 원소를 뽑아오시면 여기에 어, 요 일과 요 육을 더해버리면 칠의 배수가 됩니다. 또 육과 팔을 합해도 칠의 배수가 되죠. 그러니까 두 가지가 나타난단 말이야. 그죠? 자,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수, 자, 첫 번째, 첫 번째로 할까요? 요거. 그래서 일, 육이 일하고, 자, 육, 그러니까 요 에이 원하고 에이 육에 있는 원소들을 각각 하나씩 뽑아왔을 때 나올 수 있는 세 자리의 수가, 자, 총 아까 몇 가지였죠? 두 가지였잖아요. 그죠? 두 가지, 일, 육하고 육, 팔하고, 그죠? 이렇게 되죠? 그렇게 만드니까 두 가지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나머지 한 숫자를 뽑아야 될 거 아니야. 그지? 나머지 한 숫자를. 그러니까 여기서, 어, 남은 한 개의 숫자를 쭉 뽑아 오시면 되는데, 걔가 몇 가지가 있죠? 일, 아홉 개 중에서 두 개를 지금 이제 여기 있는 숫자 중에 하나, 하나를 뽑았으니까 일곱 개가 남았죠. 그죠? 일곱 개가 남았습니다. 그래서 일곱 개를 나머지, 남은 한 숫자를 뽑아 오시는 거고, 그 다음에 일렬로 세운다고 했잖아요. 그죠? 일렬로 세운다고 했어요. 그러니까 요거 삼 팩, 세 자릿수라고 그랬으니까 요렇게 나타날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근데 여기서 이제 겹쳐지는 게 있겠네. 그지? 어떤 게 겹쳐집니까? 음, 일, 육, 팔. 그러니까 일하고 육하고 같이 동시에 다 쓰이는 것도, 그죠? 겹쳐지겠죠. 그래서 이게 일렬로 서는 거예요. 일렬로 서는 거 삼 팩이잖아. 요거만큼 빼주셔야 되겠다. 그죠? 그래서 이 곱하기 칠 곱하기 삼 팩에서 삼 팩을 빼십니다. 자, 요거 계산하니까 얼마죠? 육, 칠, 사십사, 팔십사에서 육을 빼는 거죠. 그죠? 팔십사에서 육 빼니까 칠십팔입니다. 이렇게 되고요.
자, 또요. 요게 이제 요 놈하고요. 똑같이 요 놈하고 요 두 원소를 어, 중에서 하나씩 뽑아오면, 그죠? 또 칠의 배수가 된단 말이죠. 근데 계산하는 수가 똑같겠죠. 그죠? 방, 그, 여기 두 개고, 요거 하나니까 똑같습니다. 그러니까 일, 요것도 내나 칠십팔 가지가 될 거예요. 그 다음에 이제 삼, 사 얘는요. 삼, 사 얘는요. 어떻게 됩니까? 삼하고 사를 뽑아온다면, 이거는 각각 한 개씩 밖에 없잖아요. 그지? 삼, 사. 자, 그래서 그걸 뽑아오시면 몇 개 되죠? 일곱 개, 나머지 숫자 일곱 개를 뽑아오셔야 되고, 이제 일렬로 배열하는 삼 팩이죠. 육, 칠이 사십이가 됩니다. 그죠? 자, 그래서, 어, 모든 경우의 수, 이건 칠의 배수가 되는 거였고요. 자, 일곱 개 중에, 아, 아홉 개 중에서 세 개를 뽑아오는 거잖아. 그지? 그, 그래서 일렬로 채울 거니까 구 피 삼이죠. 그죠? 그래서 구 곱하기 팔 곱하기 칠, 이걸 계산하실 건데, 요 계산하니까 오백사입니다. 오백사. 자, 그 오백사에서, 그지? 오백사에서 뺍니다. 칠십팔이 두 개가 있죠? 칠십팔 곱하기 이. 그 다음에 사십이도 빼고요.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정답이, 어, 삼백육이 나오겠네요. 삼백육.